오늘은 저의 꿀 같은 휴무날입니다. 아침에 집을 청소를 하고 근데 샤워까지 했어요. 제가 최근에 이사를 했는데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집 꾸미는 게 진짜 너무 재밌고 집이 예뻐지는 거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오늘 지그재그에서 오랜만에 쇼핑한 옷이 온다고 해서 이따가 입어보고 집 앞에 좀 되게 큰 빈티지 샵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빈티지 샵을 한번 가볼 거예요. 여러분들은 빈티지샵 좋아하시나요? 저는 자주 가진 않는데 가끔 가면 득템했을 때 기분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어? 요런 게 있다고? 요게 이 가격이라고? 하는 그런 것들. 오늘 남편이랑 카톡하면서 아나바다, <laughs> 아나바다 얘기를 했는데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자. 빈티지샵을 애용해 보겠습니다. 겨울철이라고 선크림 안 바르는 거 아니시죠? 진짜 선크림은 무조건 매일매일 로션처럼 발라주셔야 돼요. 이건 집들이 이사 선물로 받은 일 인 쇼파인데 너무 예뻐요. 지금 카메라로 잘 안 잡히는데 아이보리 컬러의 약간 뽀글뽀글한 털이거든요. 저희 집 강아지의 최애 공간이 됐습니다. 요거는 조명인데요. 보자마자 아, 이거다 싶었던 제품이에요. 이제 집 앞에 있는 빈티지 샵을 한번 심심하니까 다녀와 볼 거예요. 와. 와. 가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가기 전에 제가 가려는 빈티지샵 인스타를 봤는데 샤넬 제품도 있더라고요. 물론 빈티지여도 이백만 원이 넘지만 왠지 가면 재밌는 게 많을 것 같아요. 기대가 돼요. 바로 이곳입니다. 뭐가 되게 많아 보이죠? 무슨 막 스톤 아일랜드부터 씨피컴퍼니도 있고 어, 진짜 다양하게 많아요.
어? 제 눈에 들어온 버버리 자켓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여기 스웨이드 약간 이염은 있는데 진짜 귀여운 폴로 조끼인데 오, 삼만 이천 원이에요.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 뭐가 되게 많아서 재밌는 것 같아요. 진짜 어그 대박. 이것은 디올 모자입니다. 버버리 스커트를 득템했습니다. 제가 구입한 버버리 스커트예요. 어, 이런 걸 득템하다니. 진짜 대박. 사이즈도 딱 저한테 맞는 삼, 사 사이즈고요. 오만 팔천 원에 득템했습니다. 아주 아주 득템을 해서 기분이가 좋아요. 어떻게 딱 집 옆에 저런 게 있죠? 저처럼 쇼핑광은 저런 데 가까이 하면 안 되는데. 아, 문제예요. 너무 배가 고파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되겠어요. 배가 너무너무 고파요. 오늘의 메뉴는 냉제육이에요. 남편이 먹으라고 해놓고 나갔어요. 며칠 전에 저희의 메뉴였는데, 근데 이게 엄청 얇게 써는 게 포인트인데 저는 보시다시피 칼질을 못하는 인간이라 대충 썰어가지고 먹겠습니다. 남편이 요리를 잘하면 너무 좋아요. 소스도 만들어 놓고 나가서 혼자 있을 때 밥을 잘 챙겨 먹는 것 자체가 전 너무 귀찮은 사람이거든요. 짜잔. 시장에서 사온 반찬도 같이 덜어서 먹을 건데 오빠랑 먹을 때는 다 칸칸이 돼 있는 접시에 나눠서 먹어요. 네, 지금은 혼자니까 그냥 한 접시에 반찬을 덜어서 먹어야겠어요. 아, 낙지 젓갈. 저의 최애 반찬입니다. 저의 최애 갓김치. 그리고 요거는 파, 파레? 파레? 이거 진짜 좋아해요. 밥이랑 밥을 먹을 때는 머리를 묶어줘야죠. 잘 먹겠습니다. 숟가락 받침대를 까먹었어요. 근데 진짜 어떻게 저런 샤넬 이런 물건들이 있을까요? 아까 보고 온 빈티지 디올 모자가 너무 눈에 아른거려요. 십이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. 캡이 여기까지 나와 있어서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는 소두핏? 아마 남편 저길 가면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연말이라서 다들 약속도 많고 술 약속도 많고 막 모임도 많을 텐데 전 사실 그런 게 별로 없거든요. 사람 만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만나는 사람만 만나서 모임 같은 게 없어요. 그냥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친구들, <clears throat> 언니들, 언니들이라 해봤자 두 명인데 <laughs> 다들 애기 엄마여서 사실 연말은 만나기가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. 서로 시간을 못 내도 이해를 더 해주니까 정말 아무 날 아닐 때 보고 이벤트 있는 날은 오히려 못 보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정말 매일 모든 걸 같이 했는데 결혼을 해서 그런 것 같진 않고요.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그게 되게 힘들어요. 시간 맞추는 것도 힘들고 각자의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. 너무 맛있어. 가끔 이렇게 저의 하루 브이로그 일상을 찍고 싶은데 너무 뭐를 안 해서 혹시라도 궁금하실까봐 저는 반찬을 시장에서 사다 먹습니다. 세 팩에 오천 원이거든요. 그럼 세 팩이면 저희 둘이서 한 일주일 먹는 것 같아요. 종류별로 세 팩. 그래서 여러분들도 배달 음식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반찬 시장에서 사 먹으면 맛있어요. 저렴하고 어떻게 보면은 해 먹는 것보다 싼 것 같아요. 메인 뭐 국이나 요리는 해 먹고 이런 밑반찬들은 구매해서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요즘에 식비가 물가가 아주 미쳐가지고 출근했을 때나 뭐 밖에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사 먹는데 집에서도 이렇게 쉬는 날 사 먹으면 보통 만 원 넘잖아요. 그런 돈이 전 너무 아까워요. 너무 맛있어. 응? 안녕하세요. 저는 코코예요. 코코. 코코예요. 음, 맛있겠다. 어제 미용 에이에스 갔다 왔어요. 네모네모, 네모네모 미용 해주셔가지고 여기 칵칵 자르고 왔어요. 발바닥 무슨 일? 아무나. 밥 먹고 낮잠을 <laughs> 자버렸어요. 소파에서 티비를 보다가 잠을 확 들었는데 추워서 방에 와서 마저 푹 잤답니다. 진짜 별거 없는 휴무죠?
근데 저는 이렇게 별거 없는 휴무가 너무 좋아요. 별거가 있으면 너무 피곤하고 <laughs> 가끔씩 데이트하는 건 좋은데 웬만하면 평일에 혼자 이렇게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저는 항상 필요하답니다. 눈 뜨자마자 아메리카노를 타왔어요. 좋다.